안녕하세요, 박카스트입니다. 오늘 게임은 아니라 무서운 베스트 5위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네, 괴기현상입니다. 광고는 엄청 님들이 다 가졌어요. 어떤 님들이 다 가져서 너무 좋다. 자, 저기 인터뷰하는데 저분 주목하십시오. 그거다. 여자 머리 묶은 옆에 주목하십시오. 맞습니까? <laughs> 저기요. 아무튼, 네. 이런 식으로 하죠. 네. 자, 올라왔네. 찾았다. 괴기현상. 이거 아니야. 괴기한 노래? 괴기한 음악. 무서운 노래. 뭐야. <laughs> 아무튼, 뭐야. 왜 그래. 괴기한 주택 가볼까요?
関東地方に立つ大き
이거 참고로, 네, 유튜브에 출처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냥 다른 거 할 거야. <laughs> 다른 거 할 거야, 다른 거. 겁나게 무서운 거, 겁나게 무서운 거, 겁나게 무서운 거, 겁나게 무서운 거. 겁나게 무서운 거, 겁나게 무서운 거, 겁나게 무서운 거, 겁나게 무서운 거. 무서운 거, 무서운 거.
오케이. 이거 볼까요? 이거는 겁나게 무섭습니다.
これは
오랜만에, 네, 정말로 무섭던 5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네, 오랜만에, 네, 오랜만에.
私の家族が新しい家に引っ越した時の話です。その日、お父さんとお母さんは田舎のおばあちゃんが体調を崩し入院したので、お見舞いしに田舎に帰りました。お姉ちゃんもテニス部の合宿で学校に泊まり帰ってきません。残された私は家で一人、お留守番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突然事故が起きたり、人が怪我したり、子供が
아, 주의로, 네, 저는 주의로 드리겠습니다. 심력자랑 노약자를 심장이, 네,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보시지, 아니, 뭐라고? 보시기 마시다. 아야, 말아, 나 뭐라고 거야, 내가. 아, 쉣! 아, 다시, 내가 어떻게 말해야지? 보시지 맙시다. 말아요, 네. 보시지 마, 아니, 뭘 부셔? 아무튼, 네. 네. 권한 드립니다. 심력자나 노약자 권을 드립니다. 여기에 피도 있어요. 네. 연기한 피도 있어요.
になんかいないはずの人を見たなんていう話もあります。
この場所で起きた凄惨な事件、それが今回の投稿者の体験に関係している可能性は大いにあると思われます。しかしながら。
はい、倉田です。あ、お母さん？うん。平気だよ。ちゃんと食べたよ。うん。びっくりした。
誰かいる。誰かいる。
撮影続行不可能と判断した我々は、至急彼を都内の病院に搬送した。
야, 왜 팔을 지나면 어떡해? 어쩌나. 오씨, 간 떨어질 뻔했네, 진짜.
잠깐만요.
びっくりした。お姉ちゃん。
もう驚かさないでよ。ちゃんと留守番してるかと思ったら、こんなところで何やってるの？アスカ？
お姉ちゃん、この家なんかおかしいよ。
え？
絨毯の下に血がついてたり、お風呂の中から女の人出てきたり、それから。
ちょっと落ち着いて。どうしたの？怖い夢でも見た？うん、ごめん。すぐ帰らないといけないんだ。学校から抜け出してきたから。わかった。じゃあおまじない。
おまじない？
うん。怖くなったら、こう手を広げてね。そこに、おー、ばー、けって書くの。それで、その手をパンパンパンって3回叩くの。そしたらお化けも逃げていっちゃうよ。お留守番頼んだよ。
お姉ちゃん？お姉ちゃん？
パンパンパンって3回叩くの。そしたらお化けも逃げていっちゃうよ。
もしもし。もしもし。お母さん？気絶していた私は、次の日帰ってきたお父さんとお母さんに発見されました。
後で分かったのですが、私たちが引っ越してくるだいぶ前に、その家で一家心中があり、家族3人てしまいました。私の家族もあのことがあってからすぐ引っ越すことになりました。
어우, 너무, 야, 와, 말이 안 나와요. 네, 정말로 무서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바로 이어서 볼 거, 괴기 현상. 괴기 현상입니다. 아니, 괴기, 기기괴계. 네, 사자성어입니다. 기기괴계. 엄청난 괴기, 괴물 생명체라는 기기괴계가 있습니다. 뜻은 괴 생물체입니다. 진짜 있어요? 네이버 검색하든가.
Video is a wonderful thing. First mobile phone type.
이건데 이거 나이트 클럽. 근데 이거 어딘지 몰라. 원작이 있어 여기에. 원작이 이렇게 있거든. 여기에 원작들도 있어. 근데 지금 못 찾아요. 안돼, 못 찾겠어. 넌 제기랄 원작 유튜브가 없는 것 같아. 삭제됐나? 영어도 나왔어. 미스터리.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출처는 유튜브에 있습니다. 이거는 라이트 클로라인데, 저는 처음에는 중학교 때, 처음 아니 고등학교 때인가? 고1 때인가? 고1 때는 이거 처음에 뭔지 몰랐어요. 네, 지렁이인가 꼼짝꼼짝 다니는 정도 검색 쳐봤는데 이게 나왔더라고요. 제목, 이게 저는 그 귀신인데 그 뭔가 귀신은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냥 들어왔어요. 네. 진짜로 소름 끼쳐서 진짜 소름 끼쳤어요.
저기 자세히 보면 괴기 현상을 했는데, 괴 생물체인데 뭔가 머리도 없고 다리만 있어. 손도 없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나와. 네, 여기까지. 뭐가 있지? 일본에 왜 이런 거 나와, 이씨. 네, 이것은 짧게, 엄청 짧게 볼 겁니다. 순간순간. 보셨습니까? 세상에 또 나옵니다. 자, 여기는 네, 현재 안 한다. 그 쓰나미가, 네, 일본의 쓰나미를 오는 후입니다. 네, 노을탈에 쓰나미 왔고요. 그래서 쓰나미 왔는데 저 대체 뭘까요? 네, 쓰나미 왔는데 괴생물체 또 오다. 말 안 되게 뭔가 조고작이 틀리 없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 아마도 이건 괴생물체보다 괴기현상 같아요. 네, 저는 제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봐봐요, 사라지잖아요. 무섭습니다. 아, 그리고 슬라더맨, 잠깐만. 한번 볼까요? 이거? 이거는 해외 유튜브의 흉가체험인데요.
보셨나요? 그렇다 보다. 도대체 이거는 뭘까요? 또 모르겠네. 뭐지? 낙엽은 쓱쓱 하면 이거는 이게 안, 만약에 이거 나무는 이거 아니지. 대체 뭘까 이거? 신기하네. 네. 내일은 자, 쉣. 다시 가서, 네, 우선 동영상 마지막에 동영상을 할 겁니다. 네, 오늘은 마지막으로, 네, 오늘 마지막으로 막판을 준비했습니다. 귀신들의 인형들의 모험 개소름.
No manches, mira.
그 뭐더라? 그 스피커 있죠? 스피커컵의 위 보면 인형 있어요. 네, 그 인형 주위를 보면 됩니다. 네, 인형을 보면 돼요. 스피커의 위에 있어요. 네, 테이프 옆에 있습니다. 인형. 말도 안 돼.
So this is Carol, our Christmas elf.
크리스마스인데 뭔가 동시 파괴한 크리스마스 인형 같아요. 나는.
Hello, Carol. Hey, tell Santa we've been eating really good. Okay?
네, 맞죠? 보셨습니까?
Click add to circles and then just click following. That'd be awesome.
자, 이 인형을 주의해 바랍니다. 다시 갑니다. 다시 가요. 봤습니까?
And that'll get me to 1,000 followers probably within like 5 to 6 days, and then
저 검은색 인형을 주의 바랍니다.
I'll finally have a little check mark by my name, and that would make me really happy. So if you guys could do that, it'll only take like a few seconds, and that'll get
이거는 위자보드입니다. 위자보드인데 토끼 인형을 주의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위자보드가 안 되고 저기 응? 뭐야, 왜 움직여? 움직이는데? 뭐야, 위자보드 따라 움직여. 와, 신기하다. 야, 이것도 유명합니다. 유명한 거예요. 네. 요 완전 조회수가 완전 100회를 1000배는 왔습니다.
You like your new toy?
검은색 인형을 유심히 보기 바랍니다.
What's his name? Lovable. Sure his name isn't like Fred or Henry? Oh, it's so cute.
말의 광이 인형, 보라색 옷 입은 인형, 조심히 보기 바랍니다.
아, 이거 카메라 대놓고 움직이네. 자, 호두깎이 인형. 열심히 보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태엽 가는 것도 없어요. 그런데 뭘까요? 야, 무슨 이건 애나벨 2세인 줄. 야, 무슨 애나벨 2세야? 에, 설마 건전지 달겠지? 아니야, 아니야. 건전지가 없어. 왜냐면 여기는 건전지가 없습니다. 이거 못 보내. 진짜 살인 걸까요? 아니면 건지에서 건전지가 움직이는 걸까요? 그건 참 미스터리입니다. 자, 지금까지 박카스트였습니다. 그만 안녕.